오늘 읽은 사무엘상 십구 장 말씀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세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세계가 존재를 합니다. 한 세계는 보이는 세계이고요. 또 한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철학에서는 이것을 보이는 세계를 형이하학이라고 한다면 보이지 않는 것은 형이상학이라고 하죠. 신학의 관점으로 보면 보이는 세계는 현실 세계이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영적인 세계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보이는 것을 이제 의식이라고 하죠. 드러나지 않는 것을 이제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또 역사에서도 아, 이 표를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역사에서도 보여지는 역사, 기록되어지는 역사를 정사라고 하죠. 그리고 사람들이 모르는 그 정치 이면에 아주 얽히고 설켜 있는 그런 많은 관계들에서 기록한 것을 이제 야사라고 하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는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는 보여지는 세계에서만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쁜 그 이게 주차 쿠션이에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이제 사진을 좀 찍었는데요. 사진을 좀 보이시죠? 요렇게 생긴, 예, 여기 눈에다가 이제 그 자기 전화번호 쓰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거 자수죠. 자수인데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많이 다르죠? 예, 앞에 화면을 다시 한번 보여주겠어요? 이렇게 이쁜데 다시 뒤를 보여주시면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글씨도 잘 안 보이고요. 깨끗하게 보여지는 이 자수의 뒷면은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저분한 뒷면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깨끗한 앞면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맨날 깨끗한 앞면만 보고 살기 때문에 뒷면이 존재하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려요. 음. 여러분, 아가페 찬양대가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하는 보여지지 않는 이면에는 여섯 시 삼십 분까지 교회 오기 위해서 때로는 네 시 언저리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멀리서 전철을 타고 갈아타고 오는 우리 찬양대원의 보이지 않는 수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 박수 한번 해야 되겠죠? 네.
이게 보여지지 않는 세계이죠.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잘 진행된다고 제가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아, 어떻게 잘 진행이 되었을까요? 성도님들이 칠월 한 달 내내 매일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교사들이 얼마나 수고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우리 교역자들하고 교사들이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센스가 있으신 분이시라면 <clears throat> 일부는 최영빈 목사님이 사회인데 왜 박신각 목사님이 사회를 했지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최영빈 목사님이요, 어, 이틀 동안 기도 인도하느라고 목이 나갔어요. 예, 목이 멀리 나갔어요. 예, 예. 어제 제가 밖에서 그 기도에 인도하고 하는 소리를 듣는데 아우 저러다 큰일 나겠다 할 정도로, 예, 그래서 오늘 사회를 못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누구는 목이 찢어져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자녀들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나 혹은 자녀 손들이 청소년부에 있거나 아니면 아동부, 유아유치부에 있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지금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녀나 자녀 손들이 우리 청소년부, 아동부, 유아유치부에 있는 분들, 네. 여러분들 어제 저녁에 뭐 하셨어요? 혹은 약속을, 혹은 텔레비전을, 혹은 뭐 중요한 일을 하신 분들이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잖아요. 누구는 목이 찢어져라 그 심령으로 해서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나는 아, 우리 목사님한테 맡겨놨으니까, 우리 교사들에게 맡겨놨으니까 하고 어, 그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손 들겠습니다. 여러분 자녀 가운데, 자녀 손들 가운데 청년, 우리 청년부 청년 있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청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너무 겁내지 마시고, 제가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잖아요. 예, 손 들어보세요. 예. 청년부 수련회가 팔월에 있습니다. 팔월에. 아, 다시 내리세요. 아, 여러분 금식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아, 목사님 우리 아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누구는 목이 찢어져라 기도해요. 왜 나는 그냥 맡기고 잘 되겠지 하고 끝나냐는 거예요.
그럼 부모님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어제 아동부 아이들이 저녁에 정말 멋진 콘서트를 준비를 했어요. 멋진 콘서트. 그래서 피아노 연주도 하고 뭐 태권도도 하고 뭐 칼림바라는 악기도 이렇게 하고 정말 아, 너무 멋진 너무 멋진 그 콘서트를 준비했는데요. 그 콘서트 보기 위해서 올해 등록한 새 가족, 할머니, 엄마 딱 한 가족. 그리고 그 친구가 최근에 전도한 엄마가 보러 왔더라고요. 보러 왔더라고요. 그 외에는 우리 수고하신 점심에 아이들 저녁에 식사 아, 섬겨주느라고 우리 봉사부에서 너무너무 어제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너무너무 봉사부장님, 차장님 뿐만 아니라 권사님들 몇 분이, 그래서 그 권사님들 이렇게 몇 분 보시고 교사들 보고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여러분 학교나 유치원에서 아, 그렇게 발표한다 그러면 가보신 경험 있으시죠? 가보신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막 준비해서 그렇게 하는데 아, 아무도 없어요. 아, 아무도 없어요. 저는 속으로 좀 기도가 되더라고요. 저 올해 처음 나온 새 가족이 그 친구를 전도한 그 친구의 엄마가 이 교회는 좀 이상하다. 애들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데 왜 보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 생각할까 봐. 생각할까 봐. 여러분, 보여지지 않는 세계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죠. 알아야 돼요. 우리 방송실 팀장님 김진수 집사님은요, 매일 방송실에만 있어요. 왜냐, 방송을 해야 되니까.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떤 분 만나면, 아, 요새 왜 이렇게 교회에 안 보여? 저 매주 예배 드리고 있는데요. 매주 방송실에만 있으니까. 그분이라고 이렇게 교제하고 인사하고 하고 싶지 않겠냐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없으면 안 되니까, 예배가 안 되니까. 방송실에서 아, 요새 왜 이렇게 안 보여? 왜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있어? 이런 얘기 들어가면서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알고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같이 손잡고 해야죠. 여러분 가운데도 찬양할 수 있는 분들 아가페 찬양대 여러분 문을 두드리세요. 아, 그냥 찬양만 듣고 계시지 마시고, 아, 여러분 은퇴 권사님들 엘토는 다 은퇴 권사님들이세요. 네, 얼마나 멋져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아, 여러분 용기를 내시라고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손 붙잡고 나아가야죠. 그렇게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세계를 우리는 잘 관심을 갖지 않아요. 잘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보여지지 않는 세계 때문에 보이는 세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보이는 세계에만 머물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 어떤 것을 바라봐야 하는가 두 가지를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clears throat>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다윗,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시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다윗은 참 사랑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사랑을 받았죠. 사울왕의 신하들도 다윗이 군대 장관이 되는 것을 다 합당하게 여겼다. 아, 하나님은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아브라함도 모세도 요셉도 그와 같은 멋진 이름을 갖지는 못했습니다. 아, 바울은 사도란 소리를 들었고 요한은 사랑하는 제자라는 말을 들었지만 성경에 존재하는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칭찬을 듣지는 못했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우리 자막으로 <clears throat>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clears throat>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얼마나 멋진 칭찬입니까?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은 그런 칭찬을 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만큼은 아니지만 다윗을 진짜로 좋아하고 사랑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요나단이었죠. 요나단. 아, 지난주의 본문인데요. 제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요나단은 다윗을 생명처럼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약을 맺었습니다. 자기가 입고 있었던 겉옷. 여러분, 왕자가 입고 있는 겉옷은 자주색, 왕을 상징하는, 오직 그 나라에서는 왕과 왕자만이 입을 수 있는 그런 겉옷이었어요. 그것을 다윗에게 벗어 주었다는 거예요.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성경을 보면 이 당시에 칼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오직 왕과 왕자밖에 없었어요. 이스라엘은 무기가 그렇게 발달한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을 다윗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를 진정한 우정의 이야기라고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건 동성애 얘기 아니야, 이렇게 아, 잘못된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는 그냥 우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목하여서 쓰신 이야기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요나단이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저게 과연 가능할까? 왜냐하면 요나단은요, 다윗을 미워할 수 있는 가장 충분한 조건을 가진 사람이었거든요. 왕자니까. 사울이 죽으면 누가 왕이 되는 거예요? 요나단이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혜성처럼 다윗이 등장합니다. 혜성처럼 다윗 등장해요. 다윗을 위해서 노래까지 만들어줘요. 요나단은 잊혀진 존재가 되어져 버립니다. 사실 요나, 요나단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용맹스러운 용사였어요.
다윗이 양이나 이런 그 양을 먹이고 할 그 당시에 이미 요나단은 아주 용맹스러운 군사로서 아무도 블레셋에 가지 못했을 때 병기든 자 한 사람을 데리고 적진으로 들어가서 적진의 대오를 막 흐트러뜨릴 수 있는 정말 용감한 왕자였어요. 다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 왕자인 요나다가, 요나단이 저렇게 누구냐 시키고 하지 않고 저렇게 앞장서서 전쟁을 하다니, 아, 다음번에 요나단이 분명히 왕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근데 다윗이 등장하고 나서 요나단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요나단. 사울은 다윗과 비교하지만 요나단은 진짜 잊혀진 존재가 되어져 버렸어요. 아무도 요나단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떠세요? 요나단이 어땠을까요? 제가 요나단이었으면 정말 사울보다 더 죽이고 싶어 했을 거예요. 더 죽이고. 다윗을 미워할 수 있는 가장 충분한 조건이 요나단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요나단은 오히려 다윗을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언약을 맺습니다. 아버지 사울에게서 다윗을 구해내려고 합니다. 다윗을 변호합니다. 다윗 때문에 창에 맞을 뻔합니다. 여러분, 역사 속에 이런 왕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요나단 말고 역사 속에 이런 왕자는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왜 성경은 이 이야기를 이렇게 비중 있게 다루는가? 왜 역사에는 한 명도 존재하지 않은 요나단 같은 왕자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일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의 최대 큰 교단이죠. 미국 남침례 교단의 교재를 만드는 출판사인 라이프웨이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가스펠 프로젝트라는 성경 공부 교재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한국에도 번역이 되어서 나와 있죠. 그 가스펠 프로젝트의 서론 부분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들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작은 조각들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인류의 구원, 구원자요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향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는 알면서도 정작 그 이야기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메시지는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성경의 이야기의 한 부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바로 성경의 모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성경 이야기는 아는데 성경 이야기 가운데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우리가 바라보지 못해요. 삼손 이야기는 알아요. 다윗 이야기는 알아요. 골리앗 쓰러뜨린 이야기는 알아요. 근데 그건 그냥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끝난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가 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예수님을 성경의 일부분이라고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성경의 일부분이 아니라 성경의 전부세요. 전부세요. 이 이야기 가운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발견해야죠. 여러분, 오늘 읽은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생명을 다해 사랑하셨죠. 그리고 나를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그 왕좌를 버리고 이 낮고 천한 땅에 오셨어요. 고난을 받으십니다. 천대를 당하십니다. 생명으로 나를 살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죠. 죄를 미워하세요. 죄를 미워하는데 죄인은 미워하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아주 큰 잘못을 하고 왔어요. 큰 잘못을 하고. 여러분, 그래도 이쁘세요? 아니면 미우세요? 그래도 이쁘세요? 아니면 미우세요? 나중 되면 이뻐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큰 잘못을 하고 온 아들, 딸 그래도 이뻐요 하는 분들은 조금 좀 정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저 아이들 예전에는 제가 덜 성숙했을 때는 좀 많이 혼냈고 요새는 거의 혼내지 않는데, 아, 아이들 혼낼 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제가 뭔가 얘기를 하는데 조금만 삐뚤게 앉아도 아빠가 얘기하는데 삐뚤로 앉아, 아빠가 얘기하는데 장난쳐? 그러면서 혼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너무 미성숙해서. 아빠 혼내는데 조금만 태도가 이렇게 해도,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좀 좋지 않은 태도로 얘기를 해도 너 이놈의 자식 아빠가 얘기를 하는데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잘못을 저지르고 온 자녀가 밉지 않겠냐는 거예요. 밉죠. 미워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향해서 창을 던져요. 너 죄졌지, 너 죄졌지, 너 죄인이지, 네 죄를 숨길 수 있겠어? 가릴 수 있겠어? 네가 네 죄를 알고도 그렇게 뻔뻔스럽게 얼굴을 들며 살 수 있겠어? 네가 그렇게 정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우리한테 막 창을 던지는 거예요. 사울처럼 창을 던져요. 근데 그 창을 예수님께서 요나단처럼 막아서시는 거예요. 그 던지는 창을 막아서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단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요나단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는다면 이 이야기가 그냥 성경의 한 우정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끝나게 된다는 거예요. 왜 이 왕자는 자기의 왕좌를 버리고 다윗을 변호해 주는가? 다윗을 아껴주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다윗 나오지 마. 내가 아버지한테 가서 다 살피고 내가 뭐 사인 주면 그때 안전하면 나와. 그래서 왕에게 나가서 다윗을 막 얘기를 하잖아요. 왕이여, 다윗이 당신에게 잘못한 일이 하나도 없는데 왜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마십시오. 다윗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니 내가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그 아버지 왕 사울의 마음을 요나단이 되돌리잖아요. 되돌리잖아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리 아들, 우리 딸 잘못했죠, 죄졌죠. 하지만 벌하지 마세요. 제가 그 벌 대신 받을게요. 제가 벌 대신 받을게요. 그리고 하나님께 변호하시는 분이세요. 사단이 우리를 향해 창을 막 던질 때 우리 앞을 막아서고 그 창을 막아내시는 분이세요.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신의 거룩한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십니다. 우리의 부끄러움을 감춰주세요. 그리고 그분이 대신 부끄러움을 당하셨죠. 대신 부끄러움을 당하셨어요. 내가 부끄러움을 당해야 되는데 대신 부끄러움을 당하신다는 거예요. 요나단의 자주색 왕자의 옷으로 목동 다윗의 부끄러운 옷을 가려주십니다. 왜냐하면 양치기 다윗이 예루살렘에 왔는데 다 좋은 옷 입고 있잖아요. 다 좋은 옷 입고 있잖아요. 다윗만 찢어지고 언제부터 입은지 모르는 그 목동의 옷을 입고 있단 말이에요. 요나단이 자기 왕자의 옷을 벗어서 다윗을 이렇게 가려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거룩한 옷을 벗으시고 우리를 이렇게 가려주시죠. 요나단이 자신의 군복과 칼을 다윗에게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요나단의 모습은 앞으로 역사 속에 오시게 될 예수님의 그림자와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하, 요나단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요나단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아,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시지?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시지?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보여지지 않는 세계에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보여지는 세계에만 그냥 이야기로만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에 보여지지 않는 세계에서 계속 끊임없이 예수님을 말씀하고 예수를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메시지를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요나단의 모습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모습을 알려주시는, 이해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사랑을 알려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